봅시다. 중등부 이 학년 남북국, 남북국, <clears throat> 남북국을 보도록 하죠. 자, 통일, 삼국 통일 후 신라의 중앙정치가 어찌됐니? 자, 중앙정치가 어찌됐니? 우리 책에 나와 있나요? 거기? 책 보고 하는 거니까? 어디 써 있어? 통치제도의 정비 두 번째 나왔죠. 집사부와 시중을 중심으로, 그죠? 하고 그 다음에 화백회의의 기능과 상대 등의 권한 축소, 이거 한 줄 그대로 씁니다. 책 보고 써도 돼요. 집사부와 집사부, 그죠? 집사부와 시중, 중시라고 해도 되고, 시중, 시중이 중심이 됐어요. 화백회의의 기능과 집사부, 보조단 보면은 뭐예요? 왕의 직속기관이에요. 왕명을 받들고 행정을 집행하였어요. 집행. 집, 집사부의 그 대빵을 시중이라고 그래요. 중시라고 그래요. 그죠? 원래 이쪽에서 가지고 있던 거를 이쪽으로 옮긴 거죠. 그죠? 그 말이. 그죠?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삼국 통일 후에 집사부와 시중 중심으로 중앙정치가 바뀌었다. 이렇게 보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통일신라의 그 신문왕 때 바뀐, 신문왕, 신문왕 때 바뀐 토지제도. 왜? 왜? 토지제도. 우리 책 보면 어디에 나왔을까요?
음, 토지제도에 보면 관료전 지급, 녹읍 폐지, 신문왕, 가로 열고 귀족 세력 약화, 국가 재정 강화, 농민에게는 정전 지급. 그건 성덕왕이니까 지금 신문왕을 물어봤단 말이야. 녹읍 폐지, 그지? 그쪽이네요. 관료전 녹읍. 우리 이 보조단에 뭐라고 돼 있어요? 자, 관직 복무 대가로 국가가 관리에게 지급한 토지예요. 녹읍은 수조권, 뭐에 세금을 거둘 권리가 있는 게 수조권이에요. 그 다음에 곡물과 노동력까지 수취할 수 있어. 특산물하고 그, 도, 그 토지를 나눠주면 거기에 주민들이 살을 거 아니야? 그러면 주민들을 갖다 부려먹을 수 있어. 일을 시킬 수 있어. 그죠? 그리고 그, 그 동네에서 나는 특산물 가져갈 수 있어. 그죠? 어마어마하죠. 근데 관료전은 뭐야? 세금만 거둘 수 있는 거야. 특산물 못 가져가고 노동력도 못 건드리는 거야. 자, 어, 그러면 얘가 신문왕 때 그렇게 만능 땅이었던 녹읍을, 그죠? 폐지하고, 어, 세금만 걷어갈 수 있는 거. 월급을 안 줬어. 대신 그것만 가져가면 되는 거야. 지가 알아서 셀프야. 그지? 그거는 더 뭐예요? 음, 아무튼 뭐예요? 우리 책에 있는 거 그대로 해볼게요. 신문왕 때 토지제도 바뀐 토지제도가 뭐야? 관, 관료전을 지급했어요. 관료전 지급하고 뭐예요? 녹읍을 폐지했죠. 녹읍 폐지했어요. 토지제도를 이렇게 했는데 왜? 왜? 귀족 세력 약화라고 돼 있지. 그리고 국가 재정 강화라고 돼 있지. 일단은 귀족들 것만 해볼게요. 귀족들에게 주던 녹읍을 폐지하여 귀족의 우리 책에는 관료전 지급, 노급 폐지, 신문왕, 귀, 뭐라고 돼 있어? 귀족 세력 약화. 그죠? 귀족 세력 약화야. 귀족 약화. 그지? 세력을 약화시키는 거야. 그게. 그지? 더 많이 갖던 걸 줄인 거니까. 그 줄인 만큼 그건 누구와, 누구, 왕권이 더 강화되겠지. 국가 재정이 또 좋아지겠지. 그지? 어? 그게 그 말이에요. 노급. 노급하고 관료전의 특징이 많아요. 노급은 뭐예요? 특산물과 노동력까지 가져갈 수 있어. 수조건 더하기 세 가지. 뭐라고? 다 쓰면 수조건 더하기 곡물. 곡물인데 특산물이라고 할게요. 쉽게. 그죠? 곡물이 특산물이야. 특산물. 곡물이야. 곡물. 조그맣게 곡물. 곡물. 더하기 노동력. 노동력도 마음대로 쓸 수 있는데 관료전은 수조권밖에 없어. 수조권밖에 없어. 이거는 없어. 이거는 없어. 많이 했지. 자, 통일신라 시대에 원효가 불교에 미친 영향을 쓰래요. 불교에 미친 영향을 쓰. 원효 화쟁사상 주장, 종파 간 사상적 대립의 조화 추구, 정토신앙 전파, 불교의 대중화의 공헌, 이렇게 돼 있지. 우리 책에는. 정토신앙이 뭐예요? 우리 책 보자, 볼게요. 화쟁사상부터 볼까요?
모든 것이 오직 한 마음에서 나온다라는 게 화쟁사상이에요. 일심사상이에요. 종파 간의 조화를 강조한 거예요. 원효 사상. 어차피 뭐 다 불심 아니야? 부처님 믿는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믿건 저렇게 믿건 뭐 그죠? 정토신앙. 너무 어렵잖아 불교. 그지? 다 한문으로 되어 있고 불경 뭐 읽- 읽을 수 있겠어? 그냥 나무 아미타불 한글로 여섯 글자만 하면 돼. 그러면 있어 보이잖아. <laughs> 좀 같잖아. 그지? 이것만 하면 극락에 가. 더 뭐 열 글자, 이십 글자, 백 글자도 아니야. 딱 여섯 글자만 하면 돼. 그러니까 쉽게 믿을 수 있겠어, 없겠어? 있겠지, 그지? 불경 읽어, 이 새끼야 이러면은 그렇게 공부하기 싫은데, 그지? <laughs> 그거 어떻게 읽어? 그지? 응? 내가 무슨 삼장법사야? 그걸 어떻게 읽어, 그지? 그래서 어, 그죠? 원효의 사상이에요. 화쟁사상, 정토신앙, 그렇죠. 뭐 불교의 대중화 뭐 이런 거 써야 되겠네, 그지? 어, 그러면 거기 있는 한 줄을 다 책에 있는 거를 뭘 써야 돼? 그거 다 써야 돼. 화쟁사상 쓰고 우리 책에 있는 거 보고 쓸게요. 음, 파란 걸로 제목 쓰고 원효는 화쟁사상도 얘기, 화쟁, 화쟁 사상도 사상도 했고요. 그 다음에 정토 신앙도 했어요. 정토 신앙. 화쟁, 화쟁 사상을 주장했어요. 뭐요? 종파간, 종파간 사상적 대립 조화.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발해를 건국한 인물을 쓰고요. 건국 과정을 쓰래요. 과정을 쓰래요. 대조영이고요. 어딨어?
사십삼.
대조, 대조영 이렇게 쓰고, 인물은 대조영. 그 첫 줄이네 거의. 대조영이고요. 고구려 유민과 말갈인을 모아 지리선, 지린성 동모산 근처에 도읍하여 건국. 끝. 그거 다 쓰면 돼요. 대조영이 고구려 유민과 고구려 유민과 말갈인을 말갈인을 모아서 어디서? 지린성, 지린성. 중국은 무슨 성 무슨 성 이러죠? 지린성 동모산 근처, 동모산 근처에 도읍, 아, 도읍을 정하고 건국을 했어요. 건국. 육구팔 년에, 육구팔 년에 여기 있다. 육백구십팔 년. 그치? 육백구십팔 년. 연표로 보면 대충. 여기가 한 삼십 년 동안 갭이 있었네. 이거 삼십 년 밖에 안 돼? 응? 알았죠?
자, 그 다음에 당나라가 발해를 부른 별칭이에요. 별칭. 해동성국? 그런 건가? 선황 이후 구 세기에 이룩한 발해 발전을 나타내는 용어. 그거의 뜻. 해동성국 어디 있니? 어디 써있지? 해동성국 어디 써있어?
여기 발의 성장과 발전이 있어요. 여기 옆에도 있어요.
아,
자료에도 있어요.
자료 이래?
네.
그래, 거기 다 써있네. 바다 동쪽의 융성한 나라. 그죠? 그시에요. 당이 해, 당나라가 부른 거야. 해동성국은. 뭐 바다 동쪽의 바다 동쪽의 융성한 융성한 나라. 그죠? 이 바다잖아요. 바다, 해자, 동쪽, 동, 융성한 나라, 해동성국. 그죠? 홍익인간보다 천만 배 쉽네. <laughs> 그죠? 음, 쉽죠. 당나라가 불렀어요. 통일신라가 지도에 표시된 특별행정구역을 설치한 목적. 뭘까요? 특주, 특수행정구역. 경으로 끝난다. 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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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경으로 끝나는데.
삼십육 페이지에 있어요.
그 오석경이요?
오소경이야 이거. 여기 써있다. 봐봐, 이게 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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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다섯 개지 오소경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지방행정구역을 수도 금성이 동남쪽에 치우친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첫 번째 답, 답이에요. 지방 세력을 견제하려고 두 번째 답이에요. 일부 중앙 귀족과 옛 가야나 고구려나 백제의 귀족을 옮겨서 살게 했어요. 여기를. 지방 세력 현, 얘네가 지방 세력 아니야, 그지? 얘네들을 일로. 그리고 수도 금성이 너무 동남쪽에 있어. 여기에 수도가 있고 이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저렇게 한 거야. 자, 답을 책에 있는 거 아까 그대로 두 가지. 첫 번째, 첫 번째 수도 금성이 수도 수도 금성 수도 금성이 동남 동남쪽에 어떻게 치우친 치우친 약점 보완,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오소경을 설치한 거야. 여기 있는 거잖아. 포항 근처지? 금, 금성이, 금성이 여기 있는 거야. 금성이 여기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지방 세력 견제 목적. 두 번째, 지방, 그죠? 지방 세력 견제 목적. 예. 누구? 옛, 옛 가야 고구려 백제의 귀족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얘네 또 언제 또 뭐 후백제, 후고구려, 후가야 할지 모르잖아. 그지? 어? 몰아놔야지. 그지? 그리고 그 왕따 일부, <laughs> 일부 중앙귀족. <laughs> 그지? 어. 이상한 애들 있잖아. 말 안 듣는 애들. 그지? 저기다 데려다 놓고 관리해야지.
자, 다음 내용과 관련된 부대? 부대를 쓰래. 원장님 부대, 백마부대 나왔는데, 구사단.
진짜요?
음, 네. 백마부대 나왔어요. 원장님 부대 얘기 잘 안 했죠? 어, 부대 나왔어요. 육군 병장 출신이에요. 애들 많이 때렸어요. <laughs> 신라는 통일을 달성, 많이 안 때렸어요. 내 맞은 만큼만, 어, 내가 어, 맞은 만큼만 되돌려줬어요. 공평하게. <laughs> 신라는 통일, 내가 일, 이등병 때 많이 맞은 만큼 상병 병장 때 돌려줬을 뿐이에요. 그치? 선배의 그런 전통을 계승한 거지.
전통.
그지? 맥이 끊어지면 안 되지. 그지? 전투력 향상을 위해서. 이게 안 맞으면 전투력이 약해져. 북한군한테 이길 수가 없어, 말로는. 그지? 신라는 통일을 달성한 후 중앙군의 편성 과정에서 민족 포용 정책, 헌무시 고구려 백제 신라 다 써주라는 거네, 답에. 그지? 그 단어를 써줘야 되는 거네. 부대 이름이 뭐야?
서당.
일단은 답은 구서당입니다. 구서당입니다. 중앙군. 왕실과 수도를 경비하고요. 신라, 고구려, 백제, 말갈인까지. 이것이 바로 민족 통합 목적이에요. 말이 좋지 뭐. 그럼 걔네들은 놀리고 그러면 신라 사람들만 지키냐? <laughs> 그치? 응? 나쁘게 말하면 그지? 그런 차원이지. 왜 이렇게 멋있게 쓰냐 말을. 구서당, 구서당이에요. 구체적인 내용. 구서당에는 신라인 더하기 신라인 더하기 고구려 유민이에요. 유민 더하기 백제 유민, 백제 유민. 아, 저 태권도 쟤네들은 씨, 아, 저렇게 공부를 하면 서울대 가겠다.
말갈인까지 포함해서 뭐예요? 구서당은 중앙군이에요. 중앙군인, 중앙군인 구서당을 편성하였다. 이렇게 쓰면 돼. 알았죠?